와, 나 진짜 처음에는 이 책 보면서 흥 하고 봤거든. 한 50페이지 볼 때는. 근데 와, 끝에는 완전히 설득돼 있었어.
잘 됐어요. 예. 아까 좀 전에 얘기한 하버드, 예일 이런 애들이 저같이 넥타이하고 나 그렇게 돈 버는 줄 알았거든. 그게 아니더라고, 현실은.
처음에는 사실 이 책을 내용을 볼 때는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도 많았어요.
오.
근데 다 끝까지 읽고 나서는 되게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아이한테 아, 네가 만약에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은 이 책 한번 읽어봐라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저한테는 좀 여러 가지로 느끼는 바가 많게 해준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 요즘에 젊은 분들이 투자 진짜 많이 관심 많으시거든요.
많죠.
저희 채널도 20대 분들이 처음 채널 오픈했을 때보다 20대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음.
저도 이제 딸이 있으니까 제 딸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랑 비슷한 얘기가 책의 내용에 있더라고요. 20대 분들, 젊은 분들이나 제 딸같이 이렇게 나이가 어린 분들한테 그걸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음. 네.
이것만 잘 지켜도 진짜 부자 될 것 같다. 이 내용은.
음.
워런 버핏은 경이로운 투자자다. 그러나 그의 성공을 모두 투자 감각 덕으로만 돌린다면 핵심을 놓치는 것이다. 성공의 진짜 열쇠는 그가 무려 75년 동안 경이로운 투자자였다는 점이다. 버핏이 진지하게 투자를 시작한 것은 10살 때였다. 30살이 됐을 때 순자산은 당시 100만 달러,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현재 기준으로 930만 달러였다. 만약 그가 좀 더 평범한 사람이어서 세상을 탐험하고 자신의 열정을 찾는 데 10대와 20대를 보냈다면 30살에는 순자산이 대략 2만 5천 달러쯤 됐을까? 그래도 그가 계속해서 연간 22%라는 놀라운 투자 수익률을 거두었다 치자. 그러다가 60이 됐을 때 투자를 그만두고 은퇴해 골프나 치며 손주들과 시간을 보낸다고 해보자. 지금 그의 순자산은 대략 얼마 정도일까? 사실상 워런 버핏의 경제적 성공은 모두 사춘기 시절에 쌓았던 금전적 바탕과 노년기까지 사업에서 손을 떼지 않은 덕분이다. 그의 재주는 투자였지만 그의 비밀은 시간이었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원리다.
음.
제가 이걸 보면서 저희 딸이 산수를 할 수 있게 되면 투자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딸이 몇 살이죠?
6살.
음.
아직 산수 못해요. 아직. 그래서 얘가 1 더하기 1이 2고 10 더하기 10이 20인 걸 아는 순간부터 투자를 한번 가르쳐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버핏 수익이 연간 22%인데 이거 진짜 놀라운 수익률이잖아요. 연평균 22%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렇죠. <gasps> 어.
근데 30살에 평범하게 25,000달러 정도의 순자산을 가지고 25,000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3천만 채 안 되겠네요.
음.
3천만 원 가지고 연간 22%를 해서 60대가 됐으면 1190만 달러 정도 됐을 거래요. 이것도 사실 놀라운 돈이죠. 1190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은 100억이 넘으니까. 근데 지금 845억 달러 있거든요.
음.
<laughs>
와.
그러니까 30세부터 60세까지 투자한 건 똑같은 거지. 현실 버핏은 뭐 10대 때부터 지금 90대까지 투자를 한 거죠. 70년, 80년 투자한 거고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30에 출발해서 60대 해서 요 기간만 딱 투자를 했으면 이 결과의 차이가 99.9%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음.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우 나는 벌써 40인데 이런 분들은 자녀들한테는 좀 일찍 시켜보시는 건 어떨까? 물론
음,
음.
그렇다고 해서 돈을 막 몇천억 벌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음,
그러니까 어느 나이에 시작해도 저는 노후 준비에 필요한 돈 정도는 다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아 이걸 내가 이제 알았는데 나한테 적용하기 어렵다. 그럼 자녀분들한테 이런 내용을 소개해 줘 보시는 건 어떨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내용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네.
음.
사실 나인님이 얘기한 부분들을 조금 이제 정리하면은, 사실 나인님이 얘기한 부분들 실제로 하는 분이 있어요.
음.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에 보면은 짐 사이먼스라고 지금 몇십 년간 수익률이 연간 60%가 넘는 분이에요.
어.
예, 그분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지금 최근 몇십 년간은 버핏보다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나신 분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수익이 많이 났죠.
근데 이분이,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몇십 년을 해오셨는데 이분의 지금 자산은 버핏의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예, 4분의 1, 5분의 1 정도밖에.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이 방송 들으시면 아셔야 돼요. 투자는 수익률보다 기간이 중요한 거예요. 이제 이 얘기가 왜 중요하냐.
음.
제가 많은 분들이 이제 강의 들으러 오면은 이제 제가 인생 계획을 짜라고 해요.
음. 네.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아, 투자하면 5년 열심히 해서 너바나님 여기서 월반에서 5년 열심히 배우면 월부에서 자기 경제력 잘 달성할 수 있겠죠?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되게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되게 착잡해요.
아, 맞아요.
왜냐면 저는 투자를 시작하고 10년 동안의 하락장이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지금 시작하신 분들도 좀 걱정돼.
아,
음.
지금 월부에서 2, 3년 전에 들어와서 10억 달성한 친구들 보면은 이 친구들이 하락장에서 버틸 수 있을까? 그나마 뭐 여기 있는 튜터들이나 나인님이나 뭐 주인님 같은 경우는 너바나님 저 이거 팔아야 될까요?
네.
이런 거를 물어보면 제가 야, 갖고 있어 라고 얘기해 줄 사람도 있다 치더라도 대부분 혼자서 판단하면 되게
음.
맞아요.
어려울 거거든.
그렇죠,
옆에
네, 네, 네.
그렇죠.
이런 사람이 있는 게 아니면. 사실은 투자는 그냥 그 부의 어떤 뭐 서행차선, 추월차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투자는 그냥 직업이고 이걸 그냥 오래 꾸준히 하면은 부자는 자연스럽게 된 거야. 사실은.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되게 단기간 수익률을 높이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데 사실 단기간 수익률이 오랫동안 높으려면 내 실력이 되게 중요한 거고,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있는 분들은 대부분 실력도 물론 있겠지만 사실은 지금 상승장이었다는 운이 굉장히 의미가 큰 거거든요. 사실은. 이 시간을 다시 말하면 인내거든. 인내. 내가 투자한 물건이 오랫동안 빛을 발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버티는 인내, 사실은. 그러니까 월부에서 왔을 때 사실 실전반이나 뭐 G2반에서 뭐 지역 같은 경우 이렇게 해줘가지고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근데 문제는 그 친구들이 2년, 3년 되면 다 버려요.
네, 그쵸.
왜냐면 1년 지났는데 왜 안 올랐어? 서울 미친 듯이 올랐는데 너무 하나 사기꾼 아니야? 왜냐면 인내를 못 하는 거야. 좋은 물건을 사는 건 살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언제 얼마큼 오르는지는 사실은 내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렇죠.
정말 오래 걸리면 대전처럼 한 7년, 8년 걸릴 수도 있어. 그래도 나는 싸게 샀기 때문에 확실하게 수익이 나는 거야. 부자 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빠른 방법은 단시간에 부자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오히려 길게 봐야 돼. 내가 나님이나 주인님 같은 사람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단기간에 결과를 내려고 하진 않아. 되게 느긋히 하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꾸준히 집어넣더라고. 정말 해야 될 일들을. 그만해라, 그만해라. 또 <laughs> 명절 때도 나왔어. 이거 명절 추석 때도. 내가 그만해라고. 야, 이제, 야, 우리 이제 워라밸 중요하고. 근데 사실은 잘하는 사람들은 느긋히 봐요.
강의가 있어가지고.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잘 못, 이렇게 힘들어 하더라고. 난 그게 너무 걱정돼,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아, 이거 영상 보신 분들이 이 영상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
이게 자본주의에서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가 너무 큰 차이니까 좀 생각을 다시 해보면 좋다.
네.
그러니까 이 책이 참 이런 게 잘 돼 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마인드셋 잡기가 좋아요.
근데 마인드셋 잡기도 좋은데 그냥 뜬금없는 소리가 아니라 되게 과학적으로 돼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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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과학적으로. 와, 나 진짜 처음에는 이 책 보면서 흥 하고 봤거든. 한 50페이지 볼 때는. 근데 와, 끝에는 완전히 설득돼 있었어.
설명이 잘 돼 있어. 예, 예, 예. 참.
그러니까 저도 책 읽으면서 제가 했던 투자 그동안 했던 그런 것들이 막 떠오르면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책 잘 골랐더라고.
저도 2016년에 투자를 했는데 그게 계속 안 올랐거든요. 5년 동안 안 오르다가 2016년 투자한 게 2021년 상반기에 그때 이제 급등을 많이 했는데
많이 올랐지.
나 욕 많이 깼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 거짓말.
아니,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주변의 동료들이 들어갔는데
예.
맞아요.
실제적으로 지금까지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데 더 많이 오르는 데가 있는데 이걸 계속 가지고 간다는 게 너무 바보 같은 짓인 거죠. 저는 이제 그래도 계속 가져갔는데 그게 이제 5년 만에 다시 <laughs> 좀 시세가 좀 오른 상황인데 그 또한 제가 좀 기다렸기 때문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갖는 거죠. 예. 저 아까 너반이 얘기하셨던 게 너무 공감 많이 되는 게, 투자자라는 거를 직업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직업으로 생각해야 되냐면 1년, 2년 안에 막 포르쉐 뽑고 이런 게 아니고요. 회사에서 내가 일하는 것보다 조금 더 나은 정도의 직업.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내가 10년 일하면은 뭐 연봉이 뭐 신입사원의 2배가 돼요.
근데 투자는 10년 일했을 때 내가 그 들인 시간이나 노력 대비 2배가 아니라 뭐 4배, 5배 정도 되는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해야 아까 코크님 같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저는 요즘에 투자자로 성장하는 게 뭘까 그거에 대한 생각을 몇 번 해봤는데, 투자자로 성장한다는 거는 내가 몰랐던 부분 혹은 내가 잘못 알고 있던 부분을 시장에 계속 남아서 붙어 있으면서 내 두 눈으로 확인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후배 투자자들한테 어떻게 조언하냐면은, 당신이 할 수 있는 걸 해라. 당신이 할 수 있는 거는 열심히 노력하는 거다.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 없는 것들이 있더라.
음.
그러니까 내가 처음 초보예요. 그러면 엄청 노력을 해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그거를 먼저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시기가 지나면 내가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을 알게 돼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근데 사람들의 욕심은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를 지금 당장 알고 싶어 하는 데서 문제가 생겨요.
못 기다리지. 음.
그게 제가 얘기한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 나인님이 정확히 얘기해 주셨는데 사실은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투자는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야.
맞아요.
지혜가 필요한 거야.
맞아요.
오,
정보가 필요한 게 아니야. 지혜가 필요한 거야, 사실은.
오.
왜냐면 제가 분당 투자한 거 2009년인가 투자했는데 이게 올라간 게 한 7년, 8년 지나서 올랐어요, 사실은.
아,
그리고 제가 되게 신기한 게 나인님한테 거기 괜찮다라고 얘기했는데 나인님이 샀어.
음, 음.
나인님 사고 바로 올랐어, <laughs> 1년 만에.
아, 그런 경우 있더라고요.
제가 한 방에 따라잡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내가 가치 있는 물건을 오랫동안 갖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지.
<laughs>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그런 게 통해서 그런 오랜 시간들을 버티면 내가 어떤 결과를 갖게 되는지.
맞아요.
왜냐면 그게 지금 4억 넘게 올랐어요.
음.
나는 이거 덕분에 다른 물건도 7년, 8년, 10년을 기다릴 수 있을 거야.
어, 맞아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어,
아, 이거 소름 끼친다, 진짜.
근데 이거는 지식으로 말할 수 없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코크님한테 코크님 괜찮아, 괜찮을 거야 라고 해도 믿질 않아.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눈빛은 야 이놈아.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시간 지나면 다 알거든.
네, 그러니까.
물리학이 아니라 경험해야 되는 거니까.
어,
아, 이게 딱 맞네.
예. 예, 그래서 약간 그 이 책을 약간 소름 돋았어 진짜.
오, 오,
네.
예, 그래서 약간 좀 이 방송 들으신 분들이 그러니까 투자를 너무 지식으로 알려고 하는 것보다도 경험해야 돼요. 이 바닥에 오래 있으면서 훨씬 더 많이 깨닫게 돼요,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까 이 책에 처음 소개해드린 거에 나오잖아요. 20년 동안 하버드, 스탠퍼드, 예일 나온 애들 싹 다 끌어갔다고.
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투자 결과가 잔뼈 굵은 개인 투자자보다 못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만 초보자분들이 이런 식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거 제가 그냥 좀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똑똑한 분들이 더 그런 경향이 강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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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투자로 돈 버는 건 제가 보기에 완전 다른 문제거든요. 제 부동산 가서 처음 되게 충격받았던 게 평촌 임장 갔을 때였는데 그냥 진짜 아줌마예요.
음.
정말. 우리 어머니 뻘 되는.
어,
그 겨울이었는데 겨울에 왜 이 슬리퍼, 털 달린 슬리퍼 아세요?
음.
있어요, 있어요.
앞에 막힌 거.
예, 예, 있어요.
어그부츠? 음, 음, 음.
<laughs> 어그부츠, 그치? 근데 옛날 어그부츠. 어머니들 쓰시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주방에서 쓰는 어그부츠 같은 거, 앞에 막혀 있는 거.
주방에서 씻는 같은 거,
그거를 신고 머리가 뽀글뽀글 하신 분이 앉아 계시고, 그분이 차에서 잠깐만요 하면서 차에서 뭘 가져오는데 내가 눈을 의심하는 게 타일 쪼개는 걸 가지고 오시는 거야.
타일 절단기?
트렁크에. <laughs> 뭐지 이거? 그랬는데 그분이 50채 이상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어요.
그걸 다 관리를 하시는?
관리를 하시는.
코크님 또 언제 가가지고 또 머리 뽑아가지고.
아니 근데 나는 되게 놀란 게 그분이 쓰시는 말투라든가 이런 게 흔히 얘기하는 인텔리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laughs> 아, 그렇지. 음,
음,
근데 물론 그렇다고 그분이 되게 막 그런 경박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어,
그냥 진짜 정말 평범한 어머니셨어요, 그냥.
어,
근데 그분이 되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1988년도부터 투자하셨대요.
어.
그때 제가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제가 그때 전세 안 나와서 전단지 돌리고 있었는데 전단지 돌리는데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지금 초보예요? 그래갖고 네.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해야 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이분 뭐지? 했는데 하다가 그분이 제가 딱 해보는 집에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
나 1988년도부터 했어. 그때 제가 많이 충격받았죠. 왜냐면 저는 그때 초보자라서 이런 아까 좀 전에 얘기한 하버드, 예일 이런 애들이 저같이 넥타이하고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막 해서 막 차트 쫙 그리고 막 자기들끼리 막 이거 하고 막 하이파이브 하는 영화에 나오는 거 있죠?
어,
나 그렇게 돈 버는 줄 알았거든. 그게 아니더라고, 현실은.
음.
그러네요.
좋겠다.
지식보다 지혜. 오, 오.
지식보다 지혜가 중요하다.
제가 지금까지 진짜 많은 제자들을 가르쳤잖아요.
네.
똑똑한 친구들이 생각보다 투자 못해요. 오히려 근성이 있는 친구들이 잘해요.
아, 맞아. 전 똑똑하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뭐, 그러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근데 많은 분들이 되게 좀 해보고 아닌가 보다 하고 딴 데를 가요.
저는 그럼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음,
아니, 제가 다른 데 채널 다니면서 인터뷰할 때 채널을 크게 키우는, 그러니까 뭔가 하나 영역에 성공한 사람들 가끔 만나잖아요.
음.
그 사람들이랑 너무 깜짝 놀랄 때가 있는 게 대부분 그렇게 말해요. 하나를 다 해놓고 넘어가도 충분한데 왜 그렇게 계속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음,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아. 그 지혜라는 거는 영역 불문하고.
음,
그래서 이 영상 너바님 얘기해 주신 거, 호크님 얘기해 주신 거를 좀 잘 심사숙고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